어느 곳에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곳엔 한 주민이 있었는데 흰옷 주민. 이 주민은 그 범죄를 많이 저질렀습니다. 대장간에 들어가서 물건을 훔쳐나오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느 날은 한 아이를 성폭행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있었던 일은 모두 비밀로 해. 알겠습니다. 아니 뭐야, 애를 감금시켰잖아. 저 새끼 잡아라! 안 돼! 살려주세요! 개새끼 잡아라! 사람들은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범죄자는 순식간에 쫓아오는 이들을 따돌리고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그런 도중 갑자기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아니, 늑대잖아! 안되겠다! 마침 그가 자라난 나무를 보고 재빨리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살았다. 근데 나무에 있는 새가 무섭게 울음소리를 공격했습니다. 아니, 쟤 날 공격하려 하잖아. 안되겠다. 결국 범죄자는 최후의 수단으로 강에 뛰어들었습니다. 살았다. 그 순간 악어가 나타났습니다. 그런 다음 그를 물고 들어가서 잡아먹었답니다. 역시 범죄자에겐 안식처 따위는 없네요.